때론 계시가 정확하게 이루어져 상당히 기분 좋을 때도 있지만 정반대로 계시가 정확하게 이루어져 상당히 기분 나쁘고 괴로울 때도 많습니다. 어제가 그런 날이었습니다. 차에서 한 성도님이 자기 어머니가 구십이 세로 연로하신데 몸 상태가 어떤지를 제게 기도 부탁하였기 때문입니다. 달리는 차에서 모두 듣는 가운데 제가 하나님께 성도님의 어머니를 물었을 때 걷기가 어려우며 밥을 스스로 해드시는 것이 고통스러운 유약한 가운데 있으셨고 마음은 외롭고 괴로워 전화조차 받고 싶지 않으며 인생에서 성공했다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실패했다는 생각이 지배적인데 이 고통 가운데도 어떤 자식도 나와 함께 거하며 나를 보살필 수 없으니 효자는 하나도 없고 모두 불효자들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으셨습니다. 모든 관절 마디마디가 아프고 이빨도 아프고 머리도 지끈거리고 이런 모든 육신적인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이 있으셨는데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죽음의 사자 둘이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에서 육 개월 내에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시는데 아직 지옥에서 데려오라는 날짜가 잡히지 않은 상태여서 임종의 날짜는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계시를 받고서 차에 계신 성도님들께 저는 제 아버지가 칠십 세이셨을 때 차로 달려가면서 죽음의 영과 싸운 적이 많았고 그 죽음의 영이 떠나가는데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결국 십팔 년을 더 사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모두 아는 얘기지만 제 경험을 간증하였습니다. 그 성도님은 저의 계시를 받고 확인차 대한민국의 자기 어머니께 전화를 드리게 됩니다. 불과 삼 개월 전만 해도 밝고 명랑하시고 총명하셨던 어머니가 자기의 목소리를 못 알아듣고 전혀 알아채지 못하는 상태가 되셨기에 목사님, 괜히 전화했어요. 잘 못 걸으신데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라고 오히려 전화하신 것을 후회하시는 것입니다. 누워 계시는 것 같고 치매에 걸리신 것 같아요. 출생과 질병 그리고 죽음, 더 나아가 지옥이라는 운명이 인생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마귀의 지배하에 있기에 운명을 바꾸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지옥의 운명, 질병의 운명, 가난의 운명, 재난의 운명, 헤어지고 나뉘어지고 분리되는 운명, 아주 많은 운명들이 악한 영들을 통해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만이 그 운명을 주관하는 정사들인 마귀를 물리쳐 해방과 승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능력만이 마귀의 힘을 몰아내어 운명을 바꿀 수 있으니 우리가 믿는 믿음은 모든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